츄츄서방님 구독!
안녕하세요. 츄츄서방님입니다. 오늘은 에스파의 드림스 컴 트루 챌린지를 배워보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 어, 에스파의 드림스 컴 트루는 다들 아시겠지만 에스이에스의 드림스 컴 트루를 리메이크한 거죠. 챌린지 안무가 쉬운 부분도 있고 어려운 부분도 있지만 상당히 짧아서 도전해 볼만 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지금부터 에스파의 드림스 컴 트루 챌린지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손날을 세워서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밀어, 밀어. 네, 손 모양 보셨는데 발은 손날을 내릴 때, 손을 내릴 때 들어줄 거예요. 그럼 반대 손은 그냥 자연스럽게 그러니까 내려놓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당길 거예요. 자, 이렇게 당기고, 자, 살짝 앉아서 왼쪽으로 밀 거예요. 앞에 벽이 있어요. 벽에다가 어, 손바닥에 물감을 묻혀가지고 색칠을 한다 라는 느낌으로 밀어 두 번, 한 번, 두 번. 자, 그러면 여기 한번 카운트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and.
나를 지켜줄 거야.
아껴왔던, 자, 어떻게 했죠? 밀었죠? 그러면 이제 손을 이렇게 쭉 내릴 거예요. 내리는데 골반은 내가 바라봤을 때 시계 방향으로 두 박자 돌리고 한 박자 한 번 더 돌릴 거예요. 자, 이렇게 원, 투, 쓰리, 포, and. 즉, 아껴왔던 작은 사랑 도에서 하트를 만들어주는데 발을 모아서 오른쪽 어깨 쪽에 하트를 이렇게 만들 거예요. 자, 오른쪽 어깨 쪽에 하트, 이 하트를 펼칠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어, 하트 만들었으면 펼치면서 세 걸음 걷고 포즈 취하면서 어, 손을 가릴 거예요. 그리고 나서 자, 이런 식으로 손바닥을 내밀 거예요. 자, 여기 박자가, 박자가 그렇습니다. 박자 한번 볼게요. 그래서 어떻게 끝났죠? And one, two, three, four, and five, six, and seven, and eight, and
아껴왔던 작은 사랑 You make me feel so good.
one에 자, 어떻게? 자, 무릎을 이동시켜 줄 거예요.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자, 이런 식으로. Feel, feel, feel이라는 그 단어에 몸을 왼쪽을 바라볼 거예요. 사실 이게 안 되면 그냥 왼쪽 바라봐도 될 것 같아요. 양손을 가슴에 대고, 자, 이런 식으로 one, 손가락, 두 번째 손가락으로 two, 왼발 가져오면서 찌를 거야. three, four, and 이렇게 끝났죠? 자, 그러면 이 손은 그대로 두고 one, and 자, 이런 식으로 feel, for, you, 따, 다. 그 다음 다시 앉아서 한 번 더 웨이브를 하는데, 웨이브를 하는데 손, 손을 기도하는 것처럼, 이게 아니라 이렇게 맞잡은 것처럼 손만 해볼게요. 손만. 자, 이런 식으로 손을 올려줄 거예요. 이때 다리는 어떻게 하겠습니까? 지금 앞다리부터 따단, 따단 이렇게 왔다 갔다 무릎을 밀어줄 거예요. 어떻게? 원, 투, 쓰리, 포. 자, 그러면 챌린지가 끝이 납니다. 여기 부분 한번 카운트 해보도록 할게요. 원 and two, three, four and five, six, seven, eight의 포즈 취하면 에스파의 드림스 컴 트루 챌린지가 끝이 납니다.
너의 곁에 그대.
지금까지 에스파의 드림스 컴 트루 챌린지 안무를 배워봤습니다. 여러분들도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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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전해 주세요. 그러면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